말씀을 통해서 함께 은혜 받는 복된 시간 되기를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예수님의 비유인데 비유를 드시는 목적이 9절 말씀에 나와 있습니다. 거기 보면 자기를 의롭다고 믿고 또 다른 사람을 멸시하는 그런 자들을 주님이 보셨습니다. 그래서 그들에게 영적 교훈을 주시고자 비유를 드시는 겁니다. 10절에 두 사람이 기도하러 성전에 올라가니 하나는 바리새인이요 하나는 세리라. 신앙생활 하는 사람들 중에 교만한 사람들이 있다는 겁니다. 자기를 의롭다고 여기고 자기만 옳다고 생각하고 다른 사람은 무시하고 다른 사람은 멸시하는 사람, 이런 사람들이 있기 때문에 이런 사람들에게 교훈을 주기 위해서 주님께서 드신 비유라 이 말입니다. 근데 이 비유를 들면서 두 사람이 기도하러 올라갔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기도하러. 신앙생활, 경건생활의 가장 중요한 것이 기도생활이기 때문에 기도생활을 비유로 들고 있습니다. 옛날 무명으로 쓴 어떤 시인의 노래 가운데 두 사람이 이걸 빗대서 한 겁니다. 두 사람이 성전에 올라갔다네. 한 사람은 자랑하러 올라갔고 한 사람은 기도하러 올라갔다네. 그런 이제 노래가 있습니다. 두 사람이 기도하러 갔는데 한 사람은 바리새인이요 하나는 세리라. 자, 바리새인은 11절부터 보시면 자, 기도하는 자세를 말씀하죠. 자세를. 바리새인은 서서 따로 기도하여. 바리새인이라는 바리새란 말이 불리하다는 뜻인데 다른 사람하고 이렇게 구별해서 서서 따로 이제 기도합니다. 이르되 하나님이여, 나는 다른 사람들과 토색, 불의, 간음하는 자들과 같지 아니하고 이 세리와도 같지 아니함을 감사하나이다. 하나님 앞에 기도를 드리는데 기도는 하나님 앞에 나가서 하나님과의 교제하는 게 바로 기도 아닙니까? 그래서 기도가 가장 복되고 아름다운 시간입니다. 그런데 자, 기도를 하면서 하나님 앞에 나가서 말하는 게 보면 같이 기도하는 사람들 비교하고 있는 겁니다. 자기가 비교하고 있는 겁니다. 뭐라고 말합니까? 나는 다른 사람들하고 다릅니다. 토색하는 사람, 불의하는 사람, 간음을 하는 사람들과 저는 다릅니다. 같이 지금 기도하러 온 이 세리를 가리키면서 이 세리와도 같지 아니함을 감사하나이다.
나는 일에 두 번씩 금식하고 소득의 11조를 드리나이다. 일주일에 이틀을 금식 기도하고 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금식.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금식하라고 그렇게 요구하시지 않으셨으면 딱 하루 7월 10일, 우리 달력으로 하면 10월 10일 이 대속죄일에 그때는 금식하라고 말씀했습니다. 금식하며 자기를 살피며 회개하라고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하나님께서 1년 365일 중에 딱 하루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금식하라고 말씀했는데, 이 바리새인은 신앙이 열심히 아주 깊어서 하나님 요구하신 것보다 더 많이 했다는 겁니다. 일주일에 이틀 금식했다. 이건 대단한 것입니다. 자랑할 만한 일입니다. 근데 일주일에 이틀을 금식하고 또 소득의 11조를 드리나이다. 수입의 11조를 드리고 있습니다. 이것도 훌륭한 믿음입니다. 이 말만 하는 사람 있지 않습니까? 근데 네 물질 가는 곳에 네 마음이 있느니라. 소득의 11조를 드린다는 거, 이거 대단한 믿음입니다. 주님께서 오늘 비유를 드시는 것은 금식하지 말라는 말씀도 아니고 11조 안 해도 된다는 그런 말씀 아닙니다. 그런데 이게 훌륭한 일임에도 불구하고 이게 자랑이 되면 안 된다는 거예요. 금식을 하든 11조 생활을 하든 그 중심이 하나님이 보시도록, 하나님께서 받으시도록 그 중심이 그렇게 돼야 되는데 지금 이것은 자랑을 하고 있다는 겁니다. 자랑하고 있다. 그렇게 하면 자기 상을 이미 받아버리는 거라는 겁니다. 금식하는 목적이 뭡니까? 응답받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아, 저 사람 금식 많이 하는구나, 이렇게 칭찬만 듣고 상을 받아버려서 가장 중요한 응답받지 못한다면 그건 안타까운 헌신인 것입니다. 그러니까 기도는 응답이 목적입니다. 기도는 하나님 만나서 우리 필요를 아뢰어서 그 필요가 채워지는 응답을 받는 것이 기도의 핵심인데, 야, 저 사람 기도 많이 하는 사람이구나. 저 사람 금식 기도 많이 하네. 참 경건하구나. 이런 사람들로부터 인정받고 칭찬받는 것이 목적 아닌 목적이 되어버린다면, 그러면 금식하는 그 수고가 이게 헛수고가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 예수님께서 바리새인들을 정죄하는 마음을 한 것이 아니라 그 수고가 정말 귀한 수고이고 헌신인데 자기 상을 이미 다 받아버리니 우리 주님께서 응답 주실 수 없어서 안타까운 마음으로 기도하는 자세를 한번 고치면 어떻겠느냐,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기도는 하나님이 들으시도록 우리는 하나님께 아뢰는 것 아닙니까? 사람들 듣도록 하는 게 아닙니다. 바리새인은 지금 자기를 은근히 자랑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요, 저 이런 사람입니다. 일주일에 이틀 금식하고 있습니다. 소득의 11조 안 떼어먹고 꼬박꼬박 헌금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요, 기특하죠. 네. 저 이런 사람입니다. 하나님이 복 주시려면은 이런 사람에게 복 주셔야 되지 않겠습니까? 이렇게 하면서 사람들에게도 인정받으려고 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기도는 설교가 아닙니다. 사람 들으라고 하는 게 아닙니다. 기도는 하나님이 보시도록 하나님만 아십시오. 이런 마음으로 절박한 심령으로 꼭 응답 받아야 되겠기 때문에 그렇게 하나님 앞에 제목을 아뢰 때 하나님께서 그 기도를 들어주시면 응답받는 것입니다. 복받는 것입니다. 그러면 되는 것입니다. 근데 바리새인은 사람의 인정받는 것으로 만족한 것입니다. 이 사람이 기도하러 왔는지 자기 자랑하러 왔는지 헷갈리는 사람입니다. 이 사람. 13절에 보시면 세리는 말입니다. 멀리 서서 감히 눈을 들어 하늘을 쳐다보지도 못하고 다만 가슴을 치며 이르되 하나님이여 불쌍히 여기소서 나는 죄인으로소이다. 세리는 멀리 서서 지성소가 있습니다. 하나님 만나는 장소입니다. 지성소는 1년에 한 번 대제사장만 들어갔습니다. 거기는 들어갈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이 지성소, 성소 가까이에 믿음에 좀 인정을 받는 사람들은 이 성전 가까이, 이방인의 뜰이라 하는 그곳에 머물러 있어도 그 뜰에서도 성전 가까운 쪽에는 좀 위치가 있는 사람들이 다 자리를 잡고 이 세리는 멀리 서서 기도하고 있다 이 말입니다. 멀리 서서. 여러분, 멀리 떨어져 있다 하더라도 정말 겸손한 마음으로 하나님 바라보면 그 자리가 바로 지성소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만나는 장소인 줄로 믿습니다. 이 바리새인은 정말 겸비한 심정으로 나는 자격이 없다 이렇게 생각했기 때문에 멀리 서서. 또 그렇다고 여러분 교회 오실 때 전부 다 뒤쪽에만 앉고 이래 하지 마시길 바랍니다. 마음의 자세가 겸손한 마음, 나는 자격 없습니다. 이런 마음으로 좋은 자리는 믿음 좋은 사람들이 차지하고 저 구석대기에서 그냥 정말 주님을 바라보는 이 심정이 되어가지고 멀리 서서 뭐라고 이렇게 고백합니까? 감히 눈을 들어 하늘을 쳐다보지도 못하고, 하나님 나 같은 사람 복 안 주면 누구에게 주신단 말입니까? 이런 마음으로 똑바로 쳐다보지 않고 감히 눈을 들어 쳐다보지도 못하고 다만 가슴을 치면서, 이렇게 가슴을 치면서 뭐라고 말합니까? 하나님이여 불쌍히 여기소서. 주여 불쌍히 여겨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긍휼의 왕이십니다. 불쌍히 여겨달라는 성도의 기도를 올려드릴 때에 하나님 그때 마음이 움직여지십니다. 불쌍히 여기소서, 나는 죄인이로소이다. 나는 죄인입니다. 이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번역에는 나는 죄인이라 이래 돼 있고 영어 번역에는 a sinner. 세상 사람들이 다 죄인들 아닙니까? 그 수많은 죄인들 중에 한 사람 이렇게 번역하고 있지만 이 신약 성경은 헬라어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헬라어 성경에는 이게 정관사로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주여 불쌍히 여기소서, 나는 죄인이로소이다. 나는 유일한 죄인입니다. 이런 말입니다.
1000명이 같이 예배를 드릴 때 여러분, 한 사람의 한 사람의 심령이 이런 세리의 심령이 되어야 됩니다. 무슨 말이냐면 다른 사람은 좋게 봐야 되는 거예요. 주여, 1000명이 예배를 드리는데, 1000명이 기도를 드리는데 999명은 문제가 없는 사람들입니다. 다 옳은 사람들입니다. 1000명이 예배드리는 중에 문제 있는 사람은 딱 저 하나입니다. 이 말입니다. 지금 하나님께서 이 교회 공동체 가운데에 만에 하나 하늘문을 닫고 복을 내리지 주시지 않으신다면 그 원인은 다른 사람에게 있는 것이 아니라 저에게 있습니다. 이 말입니다. 주여, 저는 유일한 죄인입니다. 같이 예배를 드리지만 주님 저를 잘 아시지 않습니까? 저는 자격이 없는 사람입니다. 모두가 다 복을 받을 사람들인데 문제는 저입니다. 저는 유일한 죄인이로소이다. 여러분, 복받는 심령이 어떤 심령이냐 하면 다른 사람 잘 될 때에 축하해 줄 수 있는 마음이 돼야 돼요. 기도도 안 하는 게 저 어떻게 저리 복을 받나, 그런 심령이 아니고, 참 하나님 진짜 정확하시구나. 저분은 복을 받아야 될 분이다. 문제는 나에게 있고, 김 집사는 복을 받아 마땅하지, 박 집사는 응답받아 마땅하지. 그런 심령, 다른 사람을 좋게 보는 심령, 자기를 가장 낮은 자리에 배치시키는 그 심령, 그 심령이 복받을 심령입니다. 은혜 받을 심령입니다. 항상 사람을 대할 때 내리깔아보면서 무시하고 멸시하는 사람, 하나님 좋아하시겠습니까?
완전하신 하나님, 불꽃 같은 눈으로 살피시는 하나님 앞에 사실은 모두가 다 죄인들인데, 바리새인도 한 부분에서는 참 신앙의 헌신이 대단했습니다. 일주일에 이틀 금식하고 소득의 11조를 드리고 길 가다가도 시간 되면 손들고 기도했던 사람이 바리새인들 아닙니까? 성경을 많이 읽어서 성경을 달달 외웠던 사람들이 바리새인들입니다. 성경 많이 알았습니다. 그런데 그 바리새인도 자기가 죄인인 줄 깨달았어야 되는데 죄인인 줄 모르니 의롭다고 생각하고 다른 사람은 멸시하고 자기 혼자 잘난 줄 아니까 교회 와서 기도하는 시간에 자기 자랑만 늘어놓고 있는 것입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그런 사람의 기도는 들어주시지 않는다. 하나님이 주목하지 아니하십니다. 하나님이 찾으시는 사람은 상한 심령을 갖고 나오는 사람. 하나님이 구하시는 제사는 상한 심령입니다. 하나님 찾으시는 심령은 상한 심령, 상하고 깨어진 심령, 애통하는 심령. 주여, 문제는 접니다. 우리 가정에서 가장 큰 문제가 있는 사람은 바로 저입니다. 한 사람 한 사람이 그런 심령으로 설 때 그 가정에 주님의 인정이 임하고 주님의 은혜가 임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구하시는 제사는 상한 심령으로 드리는 제사라. 하나님이여, 상하고 통하는 마음을 멸시하지 아니하시리이다. 오늘 이 본문의 설교 제목이 상한 심령입니다. 여러분, 이거 딱 하나 기억하고 가시면 됩니다. 하나님은 상한 심령을 좋아하시는구나. 애통하는 심령. 주여, 제가 문제입니다. 주여, 제가 바로 그 유일한 죄인입니다. 제가 유일한 문제아입니다. 주여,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가슴을 치며 감히 하늘을 우러러 쳐다보지도 못하고 멀리 서서 그렇게 애통하는 심령으로 주여, 저는 자격 없습니다. 불쌍히 여겨 주십시오. 그렇게 애통하고 회개하는 그 심령을 우리 하나님은 기뻐 받으신다는 것입니다.
오늘날 우리 한국교회도 재정적으로는 그렇게 부족함이 별로 없습니다. 믿는 사람의 숫자도 1,000만 명 하지 않습니까? 물론 중복되었겠습니다만은 그래도 그리스도인들의 숫자가 우리나라 많습니다. 그런데 그 1,000만 명의 기독교인 중에 과연 상한 심령을 갖고 주님 앞에 나오는 사람은 몇 명이나 될 것 같습니까? 상한 심령의 사람을 여러분 많이 보고 계십니까? 바라건대 우리 대동교회 성도님들에게는 이 심령을 받으실 수 있기를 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상한 심령, 애통하는 마음, 회개하는 마음, 죄인임을 인정하는 마음, 부족함을 하나님 앞에 숨기지 않고 합리화하지 않고 아뢰는 마음, 주여 불쌍히 여겨주십시오. 제가 유일한 죄인이로소이다. 14절의 결론입니다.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에 저 바리새인이 아니고 이 사람이 의롭다 하심을 받고 그의 집으로 내려갔느니라. 무릇 자기를 높이는 자는 낮아지고 자기를 낮추는 자는 높아지리라. 결국 마음이 교만한 사람은 헌금생활 많이 하고 기도 많이 하고 해도 하나님의 인정을 받지 못한다는 거예요. 부족함이 있어도 주여 저는 죄인으로소이다. 그렇게 겸손하게 하나님 앞에 자신의 연약함을 인정하는 사람, 그 사람은 오히려 하나님 인정하시고 그 사람을 높여주신다는 말씀입니다. 오늘 이 밤에 여러분들이 주님 앞에 기도 제목들을 다 갖고 나오셨는데 그 기도 제목을 구체적으로 아뢰기 전에 먼저 구하실 것은 주여 저에게 상한 심령 되게 하여 주십시오. 그래서 상한 마음으로 주님 앞에 나아가서 은혜 받는 복된 시간 되기를 원합니다. 이것이 오늘 저와 여러분의 기도의 제목이 되기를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